닭띠 이렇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칠 세 닭띠 운세 배신당했던 모든 날을 경고. 천구백육십구 년 닭띠만 보세요. 오십칠 세 외로움 끝. 오십구 세에 터지는 인생 역전 문서운 못 잡으면 평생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운보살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 여러분, 지금 혹시 많이 지치고 외로우신가요? 지난 오십 년 당신의 희생과 고독은 오늘 이 시간부로 끝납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오십구 세에 터질 역대급 문서운과 재물복을 절대 놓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는 극비 분석입니다. 딱 십 분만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인생 황금기를 완벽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겪어온 고난의 진실. 천구백육십구 년생 기유생 닭띠는 본래 복이 많습니다. 먹을 복, 입을 복, 재물복을 타고났죠. 하지만 당신은 평생 외로움이라는 짐을 짊어지고 살았습니다. 초년에 부모 형제에게 기대지 못했습니다. 일찍이 독립해야 했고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 외로움은 중년에도 이어졌습니다. 당신은 늘 희생하는 자리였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자식들을 위해서는 뼈를 깎는 노력을 했습니다. 내기에 내 행복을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돌아온 것은 헌신짝 취급 공허함뿐입니다. 마음이 텅 비어 있습니다. 남들은 당신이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고 생각하지만 당신의 밤은 늘 외롭습니다. 당신은 남들 몰래 눈물을 삼킨 세월이 너무 많습니다. 오십칠 세 현 상황 분석하면 구설과 예민함이 남아 있습니다. 닭띠는 예민하고 깔끔합니다. 작은 일도 그냥 넘어가지 못합니다. 이 성향 때문에 당신은 늘 구설에 시달립니다. 금전운은 좋습니다. 돈을 벌 능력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돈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한 몸에 받습니다. 내가 겪지 않은 일로 욕을 먹고 마음고생을 심하게 합니다. 혹시 지금도 주변 사람들의 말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십칠 세 이 시기에는 특히 주변 사람들의 입방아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심하게 마음고생을 할 시기입니다. 이 구설을 잘 넘겨야 오십구 세 문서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위험 요소는 닭띠가 반드시 피해야 할 인연은 당신이 외로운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인연을 잘못 맺었기 때문입니다. 닭띠는 본래 리더십이 강하고 완벽주의 성향을 가집니다. 이런 닭띠는 이기심이 강하거나 변덕스러운 띠를 만나면 모든 기운을 빼앗깁니다. 당신이 힘든 중년을 보냈다면 배우자의 띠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닭띠와 천생연분 궁합은 용띠, 뱀띠, 그리고 소띠입니다. 용띠는 닭띠의 예민함을 통찰력으로 감싸줍니다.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며 시너지를 냅니다. 뱀띠는 닭띠의 화려함을 안정적으로 지켜줍니다. 경제적 기반을 단단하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소띠는 닭띠의 다소 날카로운 성격을 품어주는 인내심을 가집니다. 가정의 평화와 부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당신이 평생 절대 피해야 할 상극 중에 상극인 띠가 있습니다. 바로 토끼띠입니다. 닭띠와 토끼띠는 만나면 사사건건 부딪힙니다. 닭띠가 원하는 완벽함과 토끼띠의 자유분방함이 충돌합니다. 이 둘은 특히 재물 문제에서 큰 갈등을 겪으며 구설과 관재, 법적 문제를 만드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지금 옆자리에 그 사람 혹시 토끼띠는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인연이라면 갈등을 줄이는 노력이 절실합니다. 인생 역전의 보상은 오십구 세 때 문서운이 대폭발합니다. 이제 고생은 끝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헌신에 드디어 보상합니다. 오십구 세 이해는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에게 인생에서 가장 밝은 해가 될 것입니다. 운세의 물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문서운입니다. 당신은 자식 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자식에게 기대어 말년을 보내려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기대를 채워주지 못합니다. 대신 당신 스스로의 재산을 늘려야 합니다. 오십구 세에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건물을 사든 집을 사든 상가를 매입하든 반드시 당신 명의의 종이를 잡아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의 그동안 숨겨왔던 고집과 끈기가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부동산 관련 기회가 갑자기 찾아옵니다. 당신이 오랜 시간 고민했던 투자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이 문서운은 단순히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당신이 수십 년간 겪은 외로움과 희생에 대한 하늘의 완벽한 보상입니다. 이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오십구 세 이후에는 이렇게 강력한 문서운이 다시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하십시오. 말년을 위한 최우선 경고합니다. 문서운이 터지기 직전인 오십칠 세부터 오십팔 세 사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 문제나 갑작스러운 사고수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재물운이 들어오는데 병원에 누워 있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특히 위장, 심혈관 계통의 적신호가 켜질 수 있습니다. 검진을 미루지 마십시오. 스트레스 관리가 최우선입니다. 또한 주변의 구설과 시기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사람들의 험담은 당신이 잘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직 오십구 세 당신의 문서운을 목표로 삼고 묵묵히 전진하십시오. 마무리 및 당부드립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여러분, 당신은 누구보다 열심히 그리고 외롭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속 외로움의 방을 닫을 때가 되었습니다. 오십구 세는 당신의 인생에 있어 가장 밝은 해가 될 것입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문서운의 정확한 시기와 방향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정독하시길 바랍니다. 이 통찰이 당신의 말년 재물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당신의 양력 생년월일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이 운세 풀이 중 닭띠의 최악의 궁합이 토끼띠라는 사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꼭 알려주십시오. 당신의 황금빛 말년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운세 분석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운보살입니다.